안녕하세요. 창의플러스 lineblock의 교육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키클소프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키클소프트는 3세, 4세용 교구로 소프트한 재질의 블럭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총 12종, 12가지 종류의 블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오늘 그 부품을 먼저 쭉 설명을 해드리고 잠시 수업에 대한 예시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블럭을 보시면요. 이렇게 사각형 블럭, 커다란 사각형 블럭이 있고, 그 다음에 커다란 원형이 있는데, 이 커다란 사각형과 커다란 원이 가장 기초가 되는 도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른 도형들은 이 도형에서 모두 파생된 블럭들이고요. 먼저 이 큰 정사각형에서 나온 블럭이 반으로 4분의 1로 쪼갰을 때 나오는 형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먼저 있고요. 직각 이등변 삼각형, 그리고 한 변의 길이가 똑같은 정삼각형이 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4분의 1로 쪼개진 작은 정사각형이 있습니다. 작은 정사각형 주황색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또 한 변의 길이가 같은 이렇게 사다리꼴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사다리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변의 길이가 같지요. 자, 이래서 정사각형과 관련되어진 도형이 모두 5가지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이번에는 이제 커다란 원형에서 나오는 형태인데, 커다란 원형, 이렇게 작은 원형 두 가지의 원형이 있고요. 두 가지의 원형이 있고, 그 다음에 커다란 원형에서 이렇게 반원, 반으로 2분의 1로 쪼갰을 때 나오는 반원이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자, 또 하나는 이렇게 4분의 1로 쪼갰을 때 나오는 4분의 1 부채꼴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총 9가지의 블럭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자, 여기 블럭에 보시면 구멍이 있죠. 자, 적게는 하나에서 많게는 4~5개까지 구멍이 아주 많습니다. 평면에 구멍이 이렇게 있기도 하고, 또는 이렇게 측면에 구멍이 나 있기도 해요. 자, 여기는 이렇게 라인 블럭에 부품을 끼워서 호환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라인 블럭의 부품이 숨은 막대도 이렇게 들어가게끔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눈알이도 아이들이 동물이나 사람 여러 가지 재미있는 사물을 표현할 때 눈알이를 끼워서 표현하기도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커다란 도형 말고도 우리가 부속으로 쓸 수 있는 또 소프트 블럭이 있는데, 하나는 3개의 구멍이 있는 3구 막대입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3개의 구멍을 갖고 있는 3구 막대, 그리고 긴 막대와 짧은 막대, 이렇게 둥근 막대가 두 가지 형태 들어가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모두 12가지의 소프트 블럭과 그리고 lineblock의 부품 3가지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월마다 이렇게 한 팩의 교구가 제공이 되고 또 한 권의 교재가 제공이 됩니다. 아이들은 매월 그달에 해당하는 주제에 맞게끔 내용을 이야기해보면서 블럭으로 다양한 모양을 만들어 보게 되겠습니다.